안녕하십니까, 구독자 여러분들과 늘 함께하는 경제적 자유 아빠 달봉이 아빠입니다. 자, 여러분, 삼성전자가 마지막 고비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. 자, 그렇다고 해서 뭐 갑자기 큰 악재가 들이닥치는 거 아니냐 이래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, 다음 주입니다. 다음 주는 월요일도 뭐 좋은 얘기가 있을 수 있지만 중요한 건 다음 주에 진짜 최후의 발악을 할 수 있는 여러 지표들이 마구마구 쏟아집니다. 자, 그렇다면 제가 여러분한테 뭐 매도하시라 이런 말은 아니죠. 일단 우리가 뭐 매도 타이밍을 잡거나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. 하지만 장기 투자자로서 여러분한테 한마디 당부하고 싶은 건, 자, 약간의 조정을 거치면 우리는 매수 타이밍을 잡아야 됩니다. 자, 그렇다면 일단 장기 투자, 중장기로 가시는 분들은 다음 주 또 몰빵을 하거나 여러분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. 조금 조금씩 분할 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지혜가 필요하죠. 그 지혜를 발휘할 수 있는 그 징검다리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정보를 여러분하고 함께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여러분 너무 겁낼 할 필요는 없습니다. 뭐 나쁜 얘기가 있으면 그 반대로 좋은 얘기도 있으니까 한번 귀담아 들어봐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자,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지금 여러분 보이는 화면은 연준 파월 의장이죠. 그리고 중요한 건 다음 주에 우리가 기다리던 2월달 일단 미국 굵직굵직한 기술주들의 실적 발표가 있는데, 물론 간밤에 좀 여러분들도 약간 뜨끔했을 겁니다. 일단 뭐 기술주, 글로벌 그 기술주죠. 이 소셜미디어 스냅챗이라고 무려 뭐 40% 가까이 개폭락을 했습니다. 개폭락. 자, 그렇다면 또 월요일날 국내 증시 또 왔다 갔다 하는 거 아니냐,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전반적인 여러분이 꼭 분할 매수를 할 수 있는 체크 포인트를 제가 여러분한테 한번 공유를 해보고, 일단 전반적으로 <coughs> 아유, 죄송합니다. 전반적으로 우리 기술주의 대표적인 뭐 애플 같은 경우에는 2분기 약간 좀 좋지 못하다는 그런 얘기는 미리 얘기가 나왔습니다. 근데 뭐 MS, 마이크로소프트나 뭐 알파벳, 뭐 메타나 아마존, 물론 1분기 대비 2분기는 소폭 일단 뭐 상승은 예정이 되어 있는데 또 모르죠. 뚜껑을 탁 깠더만 또 어닝 쇼크가 나와서 이 스냅챗처럼 뭐 그래 심한 폭락은 안 나오겠지만 또 한번 주가를 뒤흔들 수 있는 그러한 또 어닝 쇼크가 나오지 않을까, 이렇게 또 겁도 날 수도 있습니다.
물론 이것도 중요하지만 물론 여러분 인플레이션 대비 경기 침체는 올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2분기 실적이 견고하다는 그 시장의 반응을 보면 그나마 좀 주가에는 그래 큰 영향을 끼치지 않을 것 같지만, 일단 제가 좀 약간 우려하는 게 첫 번째로 이제 이 연준이죠. 28일입니다. 다음 주 28일, 물론 새벽이죠. 두근두근거립니다. 그리고 28일 새벽도 있고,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있죠. 26일은 우리나라 여러 가지 경제 성장률도 발표되지만 28일 오후가 되면 미국의 그 또 2분기 GDP 그 얘기도 또 나옵니다. 여러 가지 29일 오후가 되면 또 미 연준이 즐겨하는 지표가 또 하나 있죠. 13일 저번 주입니까? 미 소비자 물가 지수 같은 경우에는 쇼크였는데 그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게 근원 PCE 물가 지수입니다. 이게 사실상 연준에서 좀 어떻게 보면 이게 좀 광범위하게 통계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것보다 이게 고용통계기구에서 발표하는 이 CPI에 비해서 좀 더 광범위하기 때문에 이 PCE 물가 지수가 상당히 중요합니다. 개인 소비 지출이죠. 자, 이게 과연 또 어떤 식으로 보이는지 그 여하도 중요합니다. 그렇다면 이제 우리 투자자들이나 우리 개미들도 워낙 오르고 내리고 이거 진짜 믿을 게 못 되지만 일단 자이언트 스텝을 정상적으로 아마 갈 가능성, 저희 내피셜이지만 물론 전문가들이 생각하는 것도 1%는 너무 심한 거 아닌가, 마 나갔다, 너무 나갔다 이렇게도 봅니다. 미 연준에서도 얼마 전에 1% 가까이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이거는 너무 심한 거다, 이런 얘기가 좀 우세하니까 일단 1%보다는 0.75죠. 기존의 0.75, 이것도 결코 이 빅 스텝에 비해서는 이 자이언트 스텝이 장난 아닙니다. 하지만 그 여파, 충격파는 1%로 만약에 방향을 선회한다면 이거 역시도 다시 한번 주가가 진짜 큰 요동을 칠 수 있는 하나의 또 계기는 될 겁니다. 자, 그 계기, 물론 장기 투자, 물론 우리가 들고 있는데 이게 어느 정도 또 끌어내릴지는 모르지만 그럴수록 우리가 분할 매수, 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. 분할 매수의 가장 좋은 또 시기다, 이래 볼 수도 있습니다. 물론 저는 긍정적으로 보는 면이 좀 강하기 때문에 일단 1%, 그래, 1%가 그러면 분할 매수 한번 또 들어간다. 저는 또 그래 생각을 합니다. 근데 1%보다는 이 전반적인 1%는 너무 민원이 많이 발생해요. 한마디로 너무 심하기 때문에 1%보다는 0.75, 그게 좀 더 무게가 실리지 않느냐. 뭐 여러가지 뭐 연준이나 그런 데서도 발표하는 게 1%는 아닌 것 같다. 0.75로 어느 정도 가닥을 보이지 않는가, 이래 봅니다. 근데 뭐 찬물을 끼얹는 게 ECB죠. 유럽중앙은행. 거기서도 원래는 크리스틴 라가르드 ECB 총재가 있죠. 이분이 7월 회의에서 기준금리를 한 0.25% 정도 인상할 방침이라 했는데, 그거하고 완전 반대되는 입장이 0.5를 올려버렸죠. 그렇기 때문에 이 미국의 연준에서도 0.75가 아닌 0.1, 0.75가 아닌 1%죠. 그렇게 한다는 게 또 무게가 실리는 것 같기도 하지만, 그래도 전반적인 건 0.75가 강하지 않을까, 이래 생각을 해봅니다. 근데 뭐 연준에서도 맨날 뒤통수 때리는 건 일가견이 있었죠. 그전에서도 0.5 가능성이 있다고 얘기했는데 0.75로 뭐 갑자기 선회를 해버리고 이런 뒤통수 맞은 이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다음 주에 좀 더 신경을 쓰고, 물론 우리가 뭐 신경 쓴다고 해서 뭐 주가가 지 마음대로 잡히는 건 아니지만, 적어도 우리가 개인 투자자들이 할 수 있는 뭐 스탠스는 그래도 추가로 매수할 수 있는 그 타이밍을 잡는 게 이러한 악재가 어느 순간 뭐 반영이 된다면 뭐 주가가 출렁일 때 그때 우리는 좀 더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지혜를 발휘할 수 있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뭐 여러 가지 지표 뭐 얘기가 많이 나오지만 뭐 GDP부터 시작해서 뭐 이런 것도 있지만, 제일 중요한 건 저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선반영은 어느 정도 됐다고는 보지만 이게 아직까지도 잔재해 있다는 게 좀 마음에 걸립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가 굵직굵직한 뭐 제일 중요한 뭐 미 기술주들 2분기 실적 발표로서 아직까지 건재하다. 이게 좀 강한 우세를 발휘한다면 여러 가지 지표를 억누를 수 있는 그런 계기도 되고, 만약에 이 미국의 기술주들이 전반적으로 1분기 대비 그렇게 좀 썩 좋지 못하다는 그런 얘기가 나온다면, 그와 더불어서 미국의 금리 발표부터 시작해서 이러한 악재들이 한꺼번에 좀 뭔가 좀 또 분출을 하지 않을까, 그래 생각도 해봅니다. 자, 우리가 주가를 뭐 맞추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거시경제적인 지표, 뭐 매크로적인 환경, 이런 전반적인 걸 가지고 저도 여러분한테 이런 거에 따라서 뭐 주가를 우리가 정확히 맞춘다면 뭐 세상에 주식으로 떼도 못 벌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?
다 지나고 보면 그때의 금리 발표와 물가지표 다 지나가고 다 그때는 그렇게 했지, 그런 게 느껴지겠지만 향후에 시장 상황이라는 게 어떤 식으로 급변할지 참 모를 일입니다. 얼마 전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일단 2분기 실적에 따라서 급등했죠. 그리고 스냅챗 같은 경우는 또 폭락을 하고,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눈으로 개별장으로서 이 투자자들이 이 실적에 따라서 예민하게 움직이는 것 같아요. 일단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되고 13일 날 거기에 따라서 대폭락은 없었죠. 그러니까 이제 남은 그런 건 불확실성은 일단 금리 인상 그 발표 불확실성이 해소되는 그 시점, 그리고 2분기 미국 거대 IT 공룡들의 실적 발표, 그 여하에 따라서 다음 주가 하나의 분기점이 되고 본격적인 8월 서머 랠리를 우리가 한번 또 기분 좋게 또 기대도 또 해볼 수 있는 그러한 또 기대감도 남아 있습니다. 자, 여러분 즐거운 주말인데 과연 삼성전자가 이 마지막 고비 다음 주를 이겨내고 진짜 즐거운 서머 랠리를 펼칠 수 있는지, 자, 기대가 됩니다. 자, 여러분 다음 주 다시 한번 여러분하고 공유를 해보고, 일단 오후에 다시 한번 여러분하고 또 삼성전자 전반적인 공유, 그런 좋은 정보 있으면 다시 한번 또 여러분하고 함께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